안녕하십니까. 저 mini 일산전시장의 김보영 대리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쓰리도어에서 새롭게 출시된 클래식과 에센셜 모델에 대해서 안내를 한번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봤고요. 일단 두 가지 차량 다 저희 이제 쓰리도어 S 모델은 아니지만 이제 이천 씨씨 모델, 어, 즉 쿠퍼 모델로 출시가 되었다고 봐주시면 되고, 이제 에센셜 모델 같은 경우에는 에센셜 이름 그대로 이제 조금 근본적인, 이제 저희 필수적인 이런 단어를 담고 있는 게 에센셜인데, 어, 그렇게 돼서 에센셜 트림 이름 그대로 차량이 출시가 된 것 같습니다. 금액적으로는 삼천칠백사십만 원이라는 이제 저희 삼천만 원대 수입차로 출시가 되었고요. 이제 저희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일 좀 눈여겨볼 부분이 이 페이버드 트림과는 다르게 이제 바디와 루프가 동일하게 들어가는 게 저희 에센셜 트림의 특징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옵션 사양들 같은 경우에 기존 저희 mini 클래식으로 판매하던 모델이랑 비교를 한번 해드리면, 이제 기존 쓰리도어 클래식은 저희가 삼천육백육십만 원에 판매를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에센셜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삼천칠백사십만 원으로 금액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두 가지 차량 같은 경우에 이제 제일 큰 차이는 이제 기존의 삼 기통에서 천오백 씨씨 모델이었다면 지금은 사 기통에서 이천 씨씨 모델로 출시가 되었고요. 이제 백삼십육 마력에서 백육십삼 마력으로 이제 차량의 출력 자체가 올라갔다 보니 조금 더 이제 즉각적이고 편하게 드라이빙을 즐겨보실 수 있는 모델이 출시가 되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존 클래식 모델보다 추가된 옵션 사양들에 대해서 한번 안내를 드리자면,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토 홀드, 충돌 방지 시스템, 전후 직각 주차 보조, 코너링 라이트, 이존 오토 에어컨, 안드로이드 오토, 차선 이탈 및 경고 조향, 티맵 내비게이션, 음성 인식 지능형 어시스턴트, 그 다음에 사각지대 경고등과 디지털 키 플러스, 이 부분들이 다 추가가 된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기존에 판매하던 클래식과는 금액 차이가 팔십만 원이 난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저희 mini를 기존에 구매하셨던 고객님들께서 가장 아쉬워하셨던 부분인 이제 안드로이드 오토와 오토 홀드 이런 부분, 그리고 사각지대 경고등 이 부분까지도 이제 에센셜 트림에서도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고객님이 차량을 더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는 게 저희 에센셜 트림이라고 네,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이 이제 클래식 트림 같은 경우에는 사천이백삼십만 원으로 차량이 출시가 되었는데, 이 클래식 트림 같은 경우에 에센셜 모델과 동일하지만 이제 추가가 되는 부분이 핸들 열선과 원격 시동, 그 다음에 썬루프 세 가지 옵션이 추가가 돼서 클래식 트림은 사천이백삼십만 원의 차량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가지 차량 다 조금 눈여겨볼 점 같은 경우에 둘 다 이제 페이버드와는 다르게 가운데 있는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콘솔 박스가 삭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차량에 타셔서 보셨을 때 조금 더 깔끔함을 보실 수 있고, 기존의 페이버드 트림 같은 경우에는 좀 밝은 컬러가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 라이트한 느낌이었으면 저희가 이제 클래식과 에센셜 모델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어두운 대시보드가 적용이 됐다 보니 오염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서 조금 더 차량을 이제 깔끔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일단 저희가 이제 에센셜 모델 같은 경우에는 총 네 가지의 컬러가 출시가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클래식 같은 경우에는 또 여기 내용 보시면 이제 총 여섯 가지의 출시가 되었습니다. 클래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새로 나온 블루 컬러, 아이시 블루랑 그리고 이제 옐로우 컬러까지 들어가다 보니까 조금 더 다채롭게 컬러 선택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에센셜은 바디와 루프가 동일한 컬러로 들어가지만 클래식 같은 경우에는 루프가 이제 화이트 컬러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쓰리도어 페이버드 모델이 출시가 되었을 때는 이제 저희가 아무래도 선택지가 S 모델밖에 없어서 이제 고객님들께서 아쉬워하시던 부분이 많았는데, 일단 금액적으로 보면은 이제 에센셜 트림 같은 경우에가 삼천칠백사십만 원, 그리고 클래식 모델 같은 경우에가 사천이백삼십만 원, 그리고 이 뒤에 있는 모델 같은 페이버드가 사천팔백십만 원으로 총 세 가지의 금액대에서 결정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미니를 조금 더 경제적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어, 모델들이 출시가 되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페이버드 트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당연히 이제 에센셜과 클래식에 있는 모델들은 다 들어가 있지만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내용이 저희가 이제 Active Cruise Control, Driving Assistant Plus, 그리고 이제 파킹 어시스턴트도 플러스 모델로 조금 더 주행의 보조 시스템들이 들어가 있다고 봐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페이버드 모델부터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런 옵션 사양들이 조금 극대화되어 있는 게 저희가 페이버드 트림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세 가지 모델 다 이제 이천 씨씨로 출시가 되어서 주행에 필요한 옵션들은 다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객님들이 조금 고민해 보시는 점에 따라서도 이제 차량을 결정하시겠지만 가장 이제 필요한 주행의 옵션, 이런 부분들을 조금 고민을 하고 염두에 두신다면 이제 차량 구매하실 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